알타리를 고를 때요, 이렇게 잔털이 많지 않고, 예, 끄트머리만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잔털이 많지 않은 거가 좋습니다. 예, 조금 잔털이 많으면 억세거든요. 예, 요 정도면은, 예, 양호한 거예요. 누른개비도 하나도 없고요. 아, 그냥 절구어도 돼요. 그리고 끄트머리를 이렇게 다듬으시는데 꼭 뿌리만, 뿌리 끄트머리만 뜨고 머리 부분에는 안 뜨는 것이 괜찮아요. 씻으면 자연적으로 다 없어지거든요. 근데 솔로 살살 닦으면 괜찮습니다. 적당히 절구어서 이 김치를 담으면 맛있습니다. 무가 맛있게 생겼죠? 네, 이렇게 지금 다듬은 상태인데요. 김치를 담아 볼까 합니다. 이렇게 잔털이 많지 않고 이런 거는 많이 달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파리를 보면 이파리가 하나도 저기가 없죠. 누른개비가. 아, 그래서 예, 저쪽 집에는 지금 그 숙단을, 늑단을 그냥 두 단은 동치미, 두 단은 이 김치를 담았어요. 근데 그냥 갖다가 다 절인 상태에서 꼭지만 잘라 가지고 이제 깍둑 썰기식으로 해서 이 김치를 담아 봤거든요. 하나는, 두 단은 동치미, 두 단은 그냥 총각무처럼 잘 담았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많지 않다는 거. 이쁘죠? 요 정도 알타리는 이쁜 무예요. 이렇게 지금 다듬으려고 하고 있고, 집으로 묶은 거가 좋지 나이롱으로 묶은 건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원산지에서 온 거는 큰 다 집으로 묶어 있어요. 예, 도시에서는 지금 나이론끈으로 묶는데 이 시골에서는 대부분 집으로 이렇게 묶어 있습니다. 예, 신선하고 맛있죠. 그리고 밑에 부분이 벌어진 게 있는데 그거는 나이가 너무 먹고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갈라지는 현상이 나오는데요. 바람이 들어가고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벌어지기 전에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벌어지기 전에 이걸 뽑아내야죠. 이렇게 벌어지고 나서 이 무를 뽑게 되면 상품 값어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알타리 맛있게 담겠습니다.
대부분 한 단에 예, 고춧가루 이제 한 컵 정도 해서 예, 소금 한 컵 정도 하고 이렇게 절일 때도 이렇게 하면 좋아요. 물에 절일 때는 예, 자즘자즘하게 하고 조금 소금을 예, 한 컵 이상 넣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빨리 건지느냐 오래 놔두냐 그 차이가 있어요. 예, 대부분 그 알타리는 하루 저녁을 자, 재우면 좋습니다. 그래서 갓을 좀 많이 넣고요. 미나리도 들어가야 담담합니다. 무에는 풀국을 써도 좋아요. 밀가루 풀국이요. 찹쌀을, 배추에는 찹쌀이 좋고요. 무에는 대부분 밀가루가 조금 좋습니다. 부추도 넣고 미나리도 넣고 고춧가루하고 통깨하고 마늘, 예, 한 쪽이면은 두 수저 정도, 한 단에 두 수저 정도 분량을 넣으시면 조금 맞겠습니다. 무에는 생강을 넣지 마시고요. 배추에는 생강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당근을 좀 많이 쓸어 넣는데요. 느끼합니다. 당근은 빨리 물르니까 되도록 김장김치에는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넣을 경우는 색깔만 낮게 아주 채 썰어서 그냥 곱게 몇 가닥 정도만 넣는 게 좋습니다. 네, 되도록 안 넣는 게 좋아요. 통깨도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넣으시고요. 음, 무풀을 써야 좋습니다. 갓은 많이 들어가면 좋고요. 청각, 물청각도 좀 갈아서 김치에 넣어도 좋고요. 예, 물김치에는 그냥 물청각을 그대로 씻어서 넣는 게 좋고, 예, 배추김치나 알타리김치 담을 때는 갈아서나 아니면 좀 쫑쫑 썰어서 그냥 넣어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